자, XRP 보유자분들 오늘 영상 집중하셔야 될 거예요. 지금 XRP의 흐름이 새로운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시나리오 첫 번째와 상당히 유사하게 움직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뭘 해야겠어요? 이제 앞으로 어떤 상승이 이어져 나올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추가적으로 앞으로 돈이 계속해서 잘 벌 수 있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공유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제가 많이 도와드릴게요. 힘든 거 필요 없습니다. 힘들면 벌면 되고, 그리고 벌고 싶으면 배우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단 10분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면 앞으로 여러분들의 삶이 바뀔 수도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리플이요 2억 5천만 개의 XRP를 대규모 이체했다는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부분은 자, 2억 5천만 개 XRP 달러로 계산하면요 7억 3,900만 달러입니다. 자, 7억 3,900만 달러를 환화로 환원하면은, 계산을 하면은 1조 265억이에요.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근데 이러한 금액은요, 결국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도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지만 매달 진행이 되고 있는 에스크로의 일부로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자, 10억 XRP를 매달 인출 후에 일부 운용자금 사용하고 나머지 다시 에스크로로 반환을 하죠. 이번 역시 마찬가지일 거라 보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5천만 XRP가 익명의 지갑으로 이체가 되었다는 거예요. 자, 조사 결과 이 지갑은요, 리플 공동 창립자인 크리스 라센과 연결이 되어 있는 게 드러났어요. 자, 그런데 익명의 지갑으로 이체가 되었다. 거래소가 아닌 뭡니까? 매도가 아닌 홀딩이라는 거죠. 그렇죠? 홀딩은 무엇을 의미하죠? 가격 상승을 예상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러한 부분들이 앞전에 XRP 가격을 잠시 일시적으로 움직였을 수 있다. 그리고 현재 다시 내려왔지만 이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올랐다 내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최근 자리에서 변동성을 보여줬다는 거는 이러한 이슈로 그동안 움직이지 않았던 XRP의 변동성, 즉 유동성을 증가시키면서 자금 유입을 일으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앞으로 시세 변동에 긍정적인 전망을 보여주는 하나의 기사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상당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도 한 번은 들어봤을 기업이에요. 바로 다날. 자, 국내 기업입니다. 국내 기업. 자, 최근에 현 정부가 들어서면서 무슨 얘기가 나왔습니까? 바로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럼 지금 이 기사에서 다날, 리플 네트워크 XRP 레저를 기반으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를 본격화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작년인가요? 작년에 이제 우리나라에 리플사가 들어오면서 우리 그 한국은행하고 연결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지금 생각해보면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연장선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이 기사에서 얘기하는 걸 잠깐 설명을 드려보면은 다날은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자, 리플 레저의 기반, 리플 네트워크를 핵심으로 인해서 핵심 인프라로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XRP 레저는요, 리플이 주요 기여자로 참여한 탈중앙 퍼블릭 블록체인입니다. 130개국 이상 33억 건 이상의 거래를 처리를 했고, 결국 현 정부 그리고 이 다날이 이 XRP 레저를 선택을 한 이유는 똑같아요. 일단 빠른 처리 속도, 그리고 낮은 거래 수수료, 그리고 정부 자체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를 완화할 생각, 결국 도입이죠. 이러다 보니까 가장 적합한 네트워크는 XRPL이다. 리플 레저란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번 움직임을 통해서 다날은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와 연결이 되는 원화 기반의 디지털 자산 인프라를 구축하려는 상당한 의지를 공개했다. 자, 여기서 아이디어가 생겨야 됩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다시 이슈가 부각이 되면은 국내 주식시장에서는 다날의 주가가 급등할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자, 페이코인. 이 페이코인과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페이코인이 또 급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주식시장에서는 다날을 봐야 될 거고, 그리고 원화마켓 코인 시장에서는 페이코인을 자세히 봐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왜? 돈이 됩니다. 진짜 돈 됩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흐름이 움직인다, 만들어진다, 이슈, 특히 원화 기반, 다날, 페이코인 무조건입니다. 아시겠죠? 지금 알려드리는 거예요. 다날 계열사의 서비스인 디지털 자산 결제 플랫폼 페이코인 생태계와 상당히 연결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얘 이 다날이 만들어낸 코인이 바로 페이코인이었어요. 아시겠죠? 끝이에요. 끝. 이것만 하면 돈 법니다. 자, 지금부터 XRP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되게 단순해요. 이렇게 채널을 그려놨다고 해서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자, 지금 요 라인은 상승 대파동인데 요 라인 색깔을 좀 바꿔드릴게요. 그래야지 조금 이해하기가 쉬우니까. 자, 보시면 지금 XRP의 흐름은요, 이렇게 돼 있는 파란색 라인 보이죠? 요거는 이제 중파동입니다. 조정 중파동. 지금 조정 중파동이 특징이 뭐냐면은 요 미들 라인 있죠? 요 미들 라인. 요 미들 라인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하면서 박스권을 만들고 있어요. 이 박스권을 만들고 있다는 거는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을 유도하겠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기술적인 부분에서.
자, 그런데 이 상승 대파동의 하단을까지 다 내려왔어요. 자, 제가 채널의 메커니즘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채널 하단을 찍게 되면 채널 상단을 찍게 되고, 채널 상단을 찍게 되면은 하단을 찍게 됩니다. 그럼 다시 상단을 찍기 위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런데 중파동은 이 middle line을 이탈하지 않고 하락으로 전환되지 않고 상승의 역헤드 앤 숄더, 최근에 역헤드 앤 숄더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돌파의 흐름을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지표상으로도 방향성을 전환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 매수해야 됩니다. 무조건 매수해야 돼요. 그래야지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이 중파동을 상향 돌파하면서 기본적으로 middle line까지는 상승할 수 있게끔 나옵니다. 그럼 대략 가격은 5,000원 정도 나올 수 있어요. 여기까지 대략 한 20% 정도 되거든요. 그 이후 돌파가 나오면 채널 상단까지 올라갑니다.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지금 저점이라고 봐야 돼요. 계속 여기서 제가 매수를 꼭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꼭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꼭 매수하셔서 좋은 수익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말이 틀린지 아닌지는 나중에 보시면 알아요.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매수를 해 두셔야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한테 암호화폐 시장에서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거든요. 현재 왜? FOMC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이제 나올 겁니다. 빅 컷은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그래도 돈이 들어온다는 거는 반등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명확한 타점을 찾아야 돼요. 이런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이 십자가 타점. 여러분들이 이 타점만 잡을 수 있으면 이런 급등을 해결할 수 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지금 그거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집중해서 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요 지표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비트코인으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뭐 문제는 없습니다. 자, 일봉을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지표 조금 키워드릴게요. 지표를 설명하는데 지표가 안 보이면 안 되겠죠? 자, 이제는 잘 보이실 겁니다. 그죠? 자, 아까도 한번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이 흰색 라인이 여기 보시면은 0이에요. 0. 숫자가 0입니다. 수치가 0. 뭡니까? 어떠한 상승의 힘도 없고 하락의 힘도 없는 중립적인 구간, 즉 기준이죠. 그죠? 이 기준을 돌파를 하고 상단에 있으면 강세, 이탈을 하고 하방에 있으면 약세입니다. 자, 강세와 약세의 흐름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변동성과 수급, 그리고 거래량, 뭐 똑같은 말이죠. 하방에 있으면 여러분들 안 좋은 게 아니에요. 기회의 구간. 기회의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응? 이게 무슨 말이지? 그러실 겁니다. 자, 하방에 존재하고 있을 때는 변동성이 줄어들어요. 빠지지만은. 근데 그 변동성이 줄어들면서 추가적인 하락을 하지 않고 하락을 멈추는 일을 합니다. 그죠? 이때 무엇이 발생이 되냐? 바로 세력들, 소위 고래들의 매집 움직임이 발생이 되는 구간이에요. 일반 개인 투자자들 다 이런 데서 그냥 불나방같이 잡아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빌려도 불안해가지고 손절하고 하는데, 고래들도 마찬가지죠. 고래들도 여기서 매수를 하겠어요? 아니라고요. 여기는 올리는 구간이고 결과를 내는 구간이에요. 결과값을 내는 구간. 여기가 준비하는 구간이에요. 여기가 준비하는 구간. 준비 뭐예요? 매집하는 구간이죠. 여러분들도 고래들처럼 진행을 해야지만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다니까요. 맨날 따라 올라가는 거 잡고 단타 치고 이러니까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다 필요 없고, 일단은 이거 제가 만든 이 지표 하나만 HT상으로 세팅만 해두시라고요. 세팅만. 그러면 지금 현재 흐름이 약세 흐름이고 이렇게 올라오면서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구나 판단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도 여유 있으신 분들은 이런 데서 매집을 하면 돼요. 그럼 이렇게 한 달 뒤에 강한 시세를 보여주면서 큰 돈을 벌 수 있게 해준다니까요. 그렇죠? 아니면 나는 성격이 급하고 또 시간을 못 버텨. 그런 분들은 이렇게 골든 크로스 나오는 자리에서 하시면 돼요. 여기 있죠, 여기. 그죠? 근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골든 크로스 나오기 직전에 뭐가 나오죠? 십자가 표시 나오죠. 십자가 표시가 나오면 급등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얼마 안 있다가 시세들이 이렇게 강하게 쏟아져 올라가요. 너무 좋죠. 그죠? 그리고 쭉 이렇게 올라가다가 꺾이면서 요 30선과 시세가 꺾이는 구간이 있어요. 이때 매도하면 됩니다. 이때 매도하면 돼요. 이해되시죠? 잘 안 보이신다고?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매도는요, 이 이평, 단기 이평과 32평이 데드 크로스 나오는 구간에서 정리하시면 수익을 아주 충분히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른 코인 볼까요? 이제 기본적인 부분이 설명이 됐으니까 이더리움, 최근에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여줬죠. 자, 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의 최근 골든 크로스 구간을 한번 라인을 그어볼게요. 여기네요. 그죠? 쭉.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자가 표시 나오죠. 급등 시그널 자리 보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상승. 그리고 지금 꺾였는데 데드 크로스 아직 안 나왔으니까 홀딩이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데드 크로스 십자가 나오면 그때 매도하시면 돼요. 그렇게만 돼도요, 여러분들 진짜 어마어마무시하게 수익이 나왔다고요. 자, 골든 크로스 시점 여기죠. 여기서 이렇게 여기잖아요. 위에는 뭐 뺀다고 치면 그래도 72% 수익이에요. 여러분들 72% 수익이 작다고 생각하세요? 맨날 코인 하면은 막 누가 막 10만 배, 1000만 배 막 이러잖아요. 그런 거 믿지 마세요. 그거 덱스 거래소에서 한 10년, 5년 기다리지 않은 이상은 의미 없는 겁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이 급등 방법만 알아도 여러분들 평생 놀고 먹고 삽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 지표와 이 모든 세팅법을 무료로 제공해 드릴게요. 뭐 저도 충분히 벌을 만큼 벌었고, 이제 이런 부분들도 좀 공유를 드리면서 재능 기부도 좀 하고 그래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상위 1%만 사용하는 이 지표와 세팅 방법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자, 여기 보이시죠? 급등 타점 지표 설정 신청 방법. 이 번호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5890-6321. 여기로 문자로 숫자 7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갖고 있던 이 상위 1% 급등 지표, 그리고 급등 시그널, 그리고 참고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는, 자, 보이시죠? 백정현의 지표교육 이겁니다. 이 교육 영상까지 같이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010-5890-6321로 저한테 문자 7이라고만 보내주시면 교육 영상, 사실 교육 영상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교육 영상과 추가적으로 이 지표에 관한 모든 정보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